뭐 틀렸을까?
아, made가.
자, B는 음, keep to keep, 아, 그치.
아, make, make.
동사원형 명령문이야. To keep the connection alive. 그 연결을 살아있는 채로 유지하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이제 연결을 사람들이랑 계속 연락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동사원형 명령문 make a conscious effort. 의식적인 노력을 해라. Stay in touch는 연락하다. 연락을 하려는 의식적인 노력을 해라.
음, 네.
동사원형 명령문 또 틀린 거.
음, 십일 번이요.
십일 번. 십일 번 답은 어, 삼 번인데 삼 번 분석한 것은 C.
이 레바이 말씀하신 이거 되지 않나요?
음. 아, 요거는 음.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게 콤마 콤마하고 이게 삽입이 된 거야. 어.
아, 아, 네.
원래 여기 없는 건데 원래 맨 앞에 있어야 되는데 원래 맨 앞에 있어야 되거든. 원래 이게 맨 앞에 나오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리비 리바이라는 사람이 assert, assert가 주장 <clears throat> 주장한다. 그 다음에 접속사 that하고 그 다음 내용 나와야 되는 거거든.
네.
이거 요거 빼고 봐야 돼. 이걸 빼면은 게다가 그다음에 여기에 이제 그 이건 원래 it that 강조구문이거든. It that 강조구문인데 어, 여기 대시 들어가야 돼. 대시 들어가야 되는데 그래서 that 다음에 나온 내용이 바로 이 초기의 개방성이다. 자, laid 이제 lay의 과거나 과거분사잖아. Lay가 뭐니?
얘가 좋다.
음, 놓다 두다.
네.
근데 이 대시 it that 강조구문 that인데 또 주격 관계대명사기도 해. 예, 동사니까 주어 생략 주격 관계대명사. 하지만 선행사는 이 사람이 선행사가 아니고 이게 선행사야.
아,
어, 개방성. 사물이잖아. 그래서 that을 which로는 바꿀 수 있어. 어, 주격 관계대명사인데 선행사 사물이니까 which는 쓸 수 있거든.
아, 네. 네.
Who는 안 되지.
아,
음, 요거는 콤마 콤마가 여기 삽입이 된 거야.
아,
원래 리바이라는 사람이 assert 주장합니다. 그 다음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되는 거야. 뭐라 주장했냐? That 다음에 나온 내용이 바로 이 초기의 개방성이다. 뭐가 두었던 것이 기반을 이후에 힘과 성공에 이 도시에 되는 거지.
음, 네.
또 틀린 거? 음, 음.
십육 번이요.
십육 번에 십사 번에 십사 번에 몇 번 골랐어?
아, 십사 번째. 저 일 번 골랐어요.
일 번. 그러면 이제 답이 이 번이거든?
네.
A만 틀린 건데 A에서 일 번의 prevent는 prevent는 뭐니?
그 예방,
그치, 막다, 예방하다. Permit은 허락하다.
그 모르겠어요. 아,
어, 그치. 예를 들어서 the precise value <clears throat> 중력의 정확한 값이 하게 했어. 우리 우주가, 이거 to부정사야. To arise 발생하게 해줬어. By permitting 허락함으로써. Aggregation 응집이야. 먼지와 가스 입자의 응집을 허락함으로써, 응집하게 함으로써, 막는 게 아니고 <clears throat> 응집되어서 <clears throat> 응집시켜서 원시별이 되게 해줬어. 그래서 permit이지.
아,
음. 먼지와 가스 입자가 응집이 되어서 원시별이 되게 해준 거잖아.
네, 맞아요.
그래서 막은 게 아니고 허락 허용한 거죠. Permissive.
네, 네.
어, 십육 번이요.
십육 번이요. 네,
십육 번에 일치하지 않는 것은 답 사 번인데,
네,
자, <clears throat> 도표 문제인데 뭐 시험에 나올 수도 있으니까.
네,
오십오 세와 그 이상의 연령 집단은 유일한 집단이야. 어떤 집단이냐? 남자들의 퍼센트 who preferred purchasing clothes from sustainable brand, 지속 가능한 브랜드로부터 옷을 구매하는 걸 선호하는 남자들의 퍼센트가 was lower, 더 낮았던 무엇보다? 여자들의 그것 퍼센트보다. 자, 오십오 세가 남, 흰색이 남자, 회색이 여자인데, 여기서 어떤 내용이냐면은 미국의 소비자의 퍼센트야. 선호했던 구매하는 것을, 옷을 지속 가능한 브랜드. 오십오 세 이상 연령대에서 남자는 사, 여자는 십이니까 남자가 더 낫지, 퍼센트가.
네.
그렇지. 그러면은 이 내용이 맞는 거지? 맞잖아. 일치하지 않는 거 고르는 건 잠깐만.
네, 일치하지 않은 거. 네.
음. 아, only one. Only one이 아니네. 여기 하나 더 있고 여기도 있네.
아, 저기 있구나.
어, 그렇지. 음, only one이 아니네.
아, 그러네. 네.
그래서 답이 사 번.
아, 네.
<clears throat> 또
그다음에 이십사 번이요.
이십사 번.
음, 근데 이거 어법 그거 준호가 문제가 문제 많이 풀어봐야지 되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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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문제를 많이 풀어봐서 이제 익숙해져야지. 다음에 뭐 골랐니?
저 삼 번 골랐어요.
<clears throat> 삼 번. 답이 이제 일 번이니까 이것도 이제 하나 틀렸는데, 하나, 하나, 하나 때문에 틀리면 아쉽잖아.
네,
근데 여기 question인데, question인 이유는
네,
여기서 이제 <clears throat> question이 동사로도 쓰이거든. 동사로 질문하다, 의구심을 갖다 그런 뜻인데,
네,
여기서 이제 주어가 동명사 주어거든.
네,
그 다음에 동사는 should make고 이게 목적어고 who 주관대 who부터 it까지 앞에 선행사 꾸며주는 거고, 그 다음에 이게 목적격 보어야.
네. 아,
그래서 make가 사역동사니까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원형 원형 부정사를 쓰는 거야. <clears throat> 그래서 그들이, 그 사람들이 또는 그 사회들이 의구심을 가지게 해야 한다.
아,
자, 어떤 사회냐? 이미 그것을 완료한 사회. 그 영양의 변화를, 식단의 변화를 완료한 사회들이 의구심을 가지게 해야 돼. 사역동사니까 목적격 보어 자리 동사원형. whether 뭐인지 아닌지를. 그들의 식단이 너무 멀리 가버린 건 아닌지.
음,
그래서 동사원형 원형 부정사. 동사가 make 사역동사니까.
아, 네.
<clears throat> 어, 드린 거.
이십육 번이요.
번에 몇 번 골랐니?
오 번이요.
오 번. 자, 요거는 음. 지금 요것도 이제 아쉽게 하나 틀렸는데 어, 답이 삼 번이거든. C가 harmful이야, harmful. 왜냐면은 자, 해보자. 그들은 관심이 있어. 그 다음에 동명사, 콤마, 동명사, 콤마, and 동명사 병렬인데 지속 가능한 투자와 지원하는 것에 기업체들을 그들의 가치에 부합하는 그리고 확실하게 해주는 것에 that절에 나온 내용을 그들의 돈이 is not being used 사용되지 않도록 to fund 자금을 대는데 해로운 관행이에요. 그치?
아,
사용되지 않도록 하는 거잖아. 그래서 harmful이 돼야 돼.
네.
또
이십구 번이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요거는 이제 삼 번. 자, C가 음. 자, with는 전치사잖아. 전치사 with 다음에 전치사 with 다음에 목적어 그 다음에 분사하면은 목적어가 무엇 한 채로 무엇 하면서 이렇게 돼.
아,
그러니까 이제 전치사 with가 나왔기 때문에 뒤에 동사가 나올 수가 없어. become에 s 붙이면 동사라는 얘기인데 동사가 나올 수가 없고 분사를 써야 돼.
아, 네.
분사. 현재 분사나 과거 분사. 그래서 전치사 with나 목적어 분사하면 목적어 무엇 한 채로 무엇 하면서 라는 뜻인데 여기서 discrimination 여기서는 차별이 아니고 뭐 구별이거든.
아,
구별이 덜 정확해지면서 그래서 능동과 진행이니까 현재 분사 becoming 써야 돼.
아,
그래서 with 목적어 분사, 목적어 무엇 하면서 차별 구별이 덜 정확해지면서. <clears throat>
네.
또
이전 두 개 없어요.
음, 맞아. 요거는 음, 이 번 흐름상 어색한 거.
어, 아, 이거,
B에서 음, 자, 그러나 closer inspection, 더 면밀한 조사는 어떤 것에 대한 심지어 가장 일반적인 경험에 대한 조사도 obscure는 뭐 애매모호하게 하다, 모호하게 만들다인데 이게 reveal로 바꿔야 돼.
네,
reveal. reveal은 드러내다, 밝히다, 드러내줍니다. 눈에 띄는 다중감각의 세상을. 어떤 세상이냐? 우리가 사는 세상. 그래서 여기는 in which 또는 관계부사 where이 돼야 돼요. 요거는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 원래 we live in the world잖아. 우리는 그 세상에 살고 있다. 전치사의 목적어 생략, 목적관계대명사 which를 쓰고 which 쓰면은 전치사 땡겨 쓸 수 있으니까 in which를 쓰던가 아니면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는 관계부사 바꿀 수 있고 선행사가 장소니까 where를 쓰던가 해야 돼.
네.
또 그 다음에 삼십구 번
오 번?
요거는 일 번, 구 번은 일 번.
일 번이요?
어, 왜냐면은
네.
자, as children. 어렸을 때, 아이였을 때, principle of opposite. principle 원리 원칙이지.
네.
opposite 반대.
네.
반대의 원리가 분명하다. 어렸을 때 분명하면 반대의 원리를 잘 이해하겠지.
아,
잘 이해하는 게 아니고 요거는 foreign이었어. foreign은 어, 낯선 그런 뜻이야.
네.
낯선.
음.
foreign하고 외국인이니까 외국인 낯, 낯서니까 낯설다.
아, 네.
어렸을 땐 낯설다. 반대 원리가 낯설다. 그래서 이게 왼쪽의 반대가 오른쪽이라는 걸 딱 캐치하지 못하고 그 스푼으로 손으로 먹지 말라면은 다른 도구를 쓰라는 말을 이제 빨리 캐치하지 못하는 거죠.
네. 어, 이거
사십 번은 요거는 어 요것도 잠깐만, 어 요거는 삼 번인데 사십 번에 답 삼 번인데 음.
한 번이요?
자, 일단 B에서 that이야. B가 대신 that인데 이거는 가짜 주어 it, 진짜 주어 that절 명사절이야. 그러니까 that절에 나오는 내용이 분명하다. 여기 접속사 that이거든. 접속사 that이라 뒤에 완전한 절이 나와야 돼. 자, 오른쪽은 is the opposite, 반대이다. 주어도 있고 목적어 원래 없고 그래서 완전한 절. 그래서 that절에 나온 내용이 어, 확실하지 않다. 오른쪽의 반대가 왼쪽이라는 것이 is not clear, 명확하지 않다. 그래서 그치.
아, 그렇게.
가주어 it, 진짜 주어 that절 명사절.
아, 저는 그것은 확실하지 않다 해서 오른쪽이 오른쪽의 반대가 왼쪽이라는 것으로 해가지고 그래서 왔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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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관계대명사, what도 관계대명사잖아?
네, 맞아요.
그러면 뒤에 주어나 목적 없어요.
아, 맞네.
관계대명사는 주어나 목적어를 생략하면서 쓰는 게 관계대명사지. 근데 뒤에 완전한 절이니까 접속사가 와.
아,
그래서 어, 원래는 이제 <clears throat> that절에 주어, 주어 자리에 that절 명사절이 들어간 거니까 that절에 나온 내용이 분명하지 않다. 그럼 that절에 들어간 내용이 뭐냐? 오른쪽이 왼쪽에 반대라는 것. 이것이 분명하지 않다. 여기서도 해석이 반대라는 것 이렇게 해석이 되니까 관계대명사 생각할 수 있는데 관계대명사 what 생각할 수 있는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관계대명사 다음에는 불완전한 문장이 나와.
아,
주어나 목적어가 있습니다. 음.
네.
이런 거지. 음. 요것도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잖아. 자, 사실이야. 뭐가 사실이야? that절에 나온 내용이 그가 시험에 통과했다는 것이 주어, 동사, 목적어 완전한 절이야. 접속사 that이.
음,
그리고 요거는 이 문장은 제가 봤을 때 중요한 문장이라 시험에 나올 가능성이 높은데 요거는 부사구를 강조하기 위해서 문장 맨 앞으로 보내면서 주어 동사 위치가 바뀐 도치구문이야. 도치구문. 저기 주어고 recognize가 동사잖아.
그치?
음, 네, 맞죠.
어. 근데 부사구를 강조하기 위해서 문장 맨 앞으로 보내면은 주어 동사 위치 바뀌거든?
아, 예.
근데 일반 동사를 그대로 보내는 게 아니고 앞에 조동사 역할하는 do나 does나 did를 써. 과거니까 did 주어 동사가 이렇게 되는 거야.
아,
음. 그러니까 원래는 we recognize the connection 어쩌고저쩌고 only later. 우리는 인식했다, 그 연결을 나중에서야 이렇게 되는 건데 only later를 강조하려고 맨 앞으로 보냈어. 동사가 주어 앞으로 와야 돼. 근데 recognize는 일반 동사니까 그대로 주어 앞으로 보내는 게 아니고 조동사 do 주어 동사가 되는 거지.
아, 아, 네네.
도치구.
네, 아,
그러니까 요거는 의문문도 아닌데 조동사 do가 주어 앞에 쓰인 거는 강조, 강조한 부사구를 강조하는 도치구문이라서 주어 동사 위치 바뀌어서 그런 거야.
아, 네네, 이해됐어요.
얘가? 응. 다음은 아직 안 풀었나?
네, 플러스.
응. 사십일 번 답.
아, 잠시만요. 그치. 사십육 번 맞죠?
응. 사십일 번 답은 이 번.
이 번,
사십이 번은 사 번.
사 번,
사십삼 번은 요거는 삼 번.
이 번.
삼 번. 삼 번에 C. 자, 어, C 보면은 <clears throat> 자, 한 가지 접근은 is to make, 만드는 것이야. 자, 여기서 make가 또 사역동사지. 이게 목적어고, 그 다음에 이게 목적격 보어인데, that부터 여기까지는 that이 목적격 관계대명사고, 앞에 있는 선에서 stuff를 꾸며주는 거야. stuff가 물건이거든. 그 물건을, 무슨 물건? 사람들이 이미 가지고 있는 그 물건을 인기 있게 만드는 것이다. 인기 있게 만드는 게 아니고 outdated, 구식으로 만드는 거였어. 기억나니 이거?
예, 예, 기억나요.
어. 우리가 갖고 있는 물건이 고장이 안 나. 그러면은 사람들이 또 안 살 거 아니야?
네.
사람들이 사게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한다? 신상품을 자꾸 만들고 새로운 제품들을 내놔서 내가 이미 가지고 있는 물건을 구식으로 느끼게 만드는 거야.
음, 네,
인기 있게 느끼게 만들면은 사실 사람들이 사, 사러 안 올 거 아니야? 안 올 거 아니야?
네.
뒤에는 보면은 by convincing. <clears throat> convince가 뭘까?
음식.
음. convince는 설득하다, 납득시키다 그렇지.
아, 네.
납득시키면서 그들에게, 사람들에게 뭘 납득시키냐? 그것은 더 이상 패셔너블하지 않다. 내가 가지고 있는 물건이 더 이상 패셔너블하지 않아. 멋지지 않아. 구식이야. 낡았어. 오래됐어. 라고 느끼게 만들음으로써 물건을 사게 하는 거지. 그래서 popular를 outdated 바꿔.
음, 아, 네.
또 틀린 거? 그 다음 사십사 번 다.
음, 사 번?
요거는 이 번. 자, 이 번에 얘가 틀렸는데, 그래서, 어, 요거는, 자, 그치, to부정사.
이 번? 음, 아, to continue. 예.
왜냐면은, to부정사 무슨 역할을 하고 있을까 여기서? 계속할 이유, 명사 수식하는 형용사인데 to부정사 의미상의 주어를 to부정사 앞에 for 목적어를 쓴 거야.
이유이. 아,
그들의 고객들이 계속해서 to consume them, 그것들을 소비할 이유. 이렇게.
아,
<clears throat> to부정사가 앞에 명사 수식하니까 형용사 역할을 하는 거지. to부정사였어.
그
다음.
사십일 번, 사십이 번 다 해가지고 보수층 사십일 번
음. 어, 어, 어. 자, 흐름상 어색한 것은 자, E에서 자, <clears throat> believing 분사구문이야. 믿기 때문에 그들이 더 가깝다고, 보상에 가깝다고 믿기 때문에 그들은 덜 동기부여를 받는다가 아니고 더 동기부여 받는다. 더 도달하도록 결승선에. 그러니까 앞에 보면은 자, 그 카드가 왔을 때 two out of twelve slots, 열두 개 중에 두 칸이 이미 채워진 채로 카드를 받았을 때 그것은 느껴졌어. 그 고객들에게 like 뭐처럼 그들이 이미 십육 퍼센트는 끝낸 것처럼 느껴졌어. 목표에. 열두 개 중에 두 개가 십육 퍼센트쯤 되나 봐. 그러니까 그 뭐야. 똑같이 열 칸을 더 채워야지 공짜 커피를 마시는데 열두 칸 중에 두 장에 두 개의 도장이 찍혀 있으면은 심리적으로 내가 뭔가 더 앞서 나가는 것 같고 보상에서 멀지 않은 것 같고 그래서 더 동기부여를 더 받는 거지.
네. 음,
결승선에 도달하도록. 뭐 할 때까지? 공짜 커피를 마실 때까지 더 동기부여를 받아서 더 빨리 그 빈칸을 채워서 도장을 받아서 공짜 커피를 마시더라. 그런 내용이었잖아.
네,
그래서 뭐가 되겠지.
네,
다음 다음 여기지? 오십육 번?
네, 그래서
풀었어? 응. 오십육 번 답.
삼 번,
오십육 번은 삼 번이고 오십칠 번은 그렇지.
이 번, 삼 번.
잘했고 이어서 풀어가.
네,
자, C랑 D. 자, by contrast 대조적으로 주거 비용이 떨어지는 게 아니고 올라가겠지.
네,
재개발되면 rise가 되고.
네.
다음 사 번. 이 결과는 이 제외, 제외 또는 배제와 퇴거의 결과는 가난한 동네 주민들의 제외나 퇴거의 결과는 근데 어떤 주민들이냐? who 주격 관계대명사가 선행사가 가난한 동네에 살던 주민들이잖아. be동사 다음에 intended to는 무엇하기로 되어 있다. suffer. 그러니까 원래 고통을 겪기로 되어 있었던 게 아니고 benefit, 유익을 얻기로, 이득을 얻기로 되어, 되어 있었다.
아, 네, 네,
그 생태계 서비스로부터 제공되어지는 새로운 녹색 공간에. 근데 그걸 얻지 못하게 됐다 이 말이죠.
예.
그래서 네, C, D 오십구 번.
이십구 일 번인데?
그렇지. 자, 어, 맞아.
맞아요?
다음. 자, B랑 D인데. <clears throat> 자, B에서 자, 증가하는 인식, 우리의 영향에 대한 바다에 미치는 그것은 점차 slip into는 스며들다, 스며들고 있습니다. 대중의 안건에. 요거는 dragging, 현재 분사, 분사구문 끌어오면서 그것 뒤로 대화를. 수십 년이 마감, 기한이 지난, 이제 진작에 대화를 했었던 수십 년이 지난. 하지만 이러한 대화는 overcome은 극복한다가 아니고 거대한 장애물에 부딪힌다, 직면한다, face가 돼야 돼. 동사로 face에서 직면한다.
아,
거대한 직면에. 왜냐면은 가짜 주어 it이지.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이야. 뭐 하는 게 to discuss, 진짜 주어 논의하는 것이 what to do, 무엇을 할지 변화하는 무언가에 대해서 만약 너가 처음부터 알지 못한다면 어떻게 그것이 작동하는지. 간접 의문문이니까 의문사 다음에 주어 동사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D에서 자, 우리가 볼 때 뉴스를 뭐에 대해서 장기간의 하락, 쇠퇴에 대한 the number는 무엇 숫자, 크릴새우의 남부 해안에 그것은 들린다. 일반적으로 좋은 것처럼 들린다. 크릴새우가 줄어들고 있다고 하면 좋다라기보다 안 좋은 것, bad가 되겠지.
이거죠.
하지만 there is far more, 훨씬 더 많은 것이 있어. 그것에 the risk, 위험보다. 무엇에, 무엇은 위험? 고래들이 굶주리는 것의 위험보다. 어, 그래서 답은 이렇게 됐고 다음 육십이 번.
네. 삼 번, 오 번,
요거는 삼 번, 사 번, 삼 번, 사 번, 삼 번, 사 번.
사 번, 아,
자, 삼 번, 사 번인데 자, D에서 자, 아까도 나왔던 건데 with 다음에 목적어 분사는 목적어가 무엇 하는 채로 무엇 하면서 해서 현재 분사나 과거 분사 나올 수 있는데 이 목적어와 목적격보의 관계가 능동일 때는 현재 분사 arriving이 됩니다.
아,
<clears throat> 그래서 전통이 가지고 있어. 여긴 접속사 되시고 that절에 나오는 내용이 전통이다. The minority of cities legendary kings. 그 도시의 전설적인 왕들의 소수만이 로마 태생이야. with 목적어 분사. 다른 모든 왕들은, 그러니까 통치자들, 지역 통치자들은 도착하면서 능동하지는 현재 분사지. as 무엇으로서? 이민자로서. 뭐하기 전에? 선택을 받기 전에. 그 왕위에 그들의 미덕과 장점 때문에 선택을 받기 전에 다 이민자로 온 거야. 오는 거 능동하지는 현재 분사 써야 되고, 그러니까 로마가 다문화 국가이기 때문에 지역의 통치자, 뭐 지역의 시장, 뭐 지금으로 따지면 시장이나 뭐 도지사 이런 사람들도 우리나라 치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아니고 우리나라 사람은 소수고 뭐 다른 나라 온 사람들이 지역의 뭐 시장, 도지사 이런 것들을 하더라.
네.
삼 번.
삼 번.
삼 번은 요거는 일 번, 사 번, 일 번, 사 번 보자.
일 번,
응, 일 번, 사 번. 그러면은 <clears throat> 자, 로마는 자, 그 역사학자 리비는 리바이는 claim 주장했어. 그 도시의 pop, original population 원래 인구는 음, 이루어져 있었다.
아,
이민자들로 어, 흘러 들어오는 밀려 들어오는 모든 방향에서 이끌려서 로물루스의 정책, 어, 계획적인 정책, discrimination 차별, 차별 정책이 아니고 비차별 정책, non-discrimination이지.
네. 이차비.
그리고 C, C에서 흐름상 와서 끝났어. minority, C,
사 번.
어, C 맞는데?
아, 사 번.
아, C 사 번, 일 번, 사 번.
이 번.
음. 사 번 뒤집이 minority 맞고 as가 이제 무엇 하면서도 되지. 그 제국이 확장되면서 세계 대륙을 가로질러서 로마는 열정적으로 열성적으로 거절했다가 아니고 뭐야? 채택했다, adopt가 돼야 돼. 채택을 했다. 새로운 문화적인 영향들을 그리고 흡수했어. 유입되는 집단들을. 아마도 너무 열정적으로 해가지고 어떤 사람들은 시인인 주변 같은 사람들 불평했어. 그 급격한 속도에 대해서 문화적 변화에. 다음 이어서 보자.
음,
육십육 번부터.
이십사 번.
요거 이십사 번은 아 맞구나. 이십사 번부터.
아, 저 그때는
음, 답.
이 번. 이 번.
잠깐만.
아, 저 이 번 아, 한 번.
음, 이 번이랑 하나 더.
음.